돈을 많이 벌고 남들이 인정해주는 일만이 가치가 높은 일이라 여기는 요즘, 우리 주변에서 점점 사라져가는 직업들이 있습니다. 이른이 넘은 나이, 반세기 넘게 외길을 걸어온 한 사람.
예, 저는 인장으로도 한 개만 그런 정천식이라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손끝에 뜻을 담아 도장을 새기는 정천식 씨를 지금 만나봅니다. 부산 원도심에 자리 잡은 도장가게, 시간이 멈춘 듯 만든 지 수십 년 된 낡은 간판이 눈에 띄는데요. 한 사람이 간신히 들어가는 작업실에 오늘의 주인공이 있습니다.
칠십이. 중학교 일 학년부터 했으니까 한 뭐 육십 년 다 돼가겠지. 응.
이른이 넘는 나이에도 오직 손으로만 도장을 새기는데요. 그동안 만든 것은 헤아릴 수 없이 많지만 같은 모양은 하나도 없다고 합니다.
야, 그 만드는 거 숫자 계산할 수, <laughs> 계산할 수가 없겠지요. 평생을 내가 나무, 돌 조각하고 쓰고 깎고 이래 세월을 보내니까 뭐 금방 세월이 다 갚이고 <laughs> 그래 지내왔어.
그렇게 손끝에 뜻을 담아 오십칠 년의 세월을 걸어왔는데요. 장인은 도장을 소중한 재물을 지키는 인장이라고 부릅니다.
같은 게 쓰면 안 돼. 그런 개인의 그, 저, 재물을 지키는 것인데, 그죠? 내 사인을 누가 알면 안 되듯이, 내 비밀번호를 알면 안 되듯이, 이것도 자기만의 인장을 가져야 돼. 그래야 재물을 지키는 것이지 뭐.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디
와이프 도장 만들러 왔습니다.
아, 그 어떤 거.
어, 막도장 이름 한글로 이름 적혀 있는 거 팔려고 왔어요.
음, 자, 이름 좀 있어. 예, 조민혜. 예, 알겠어요.
아무래도 항상 그 만드시는 분의 정성이 들어가는 게 사용할 때도 좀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돼가지고 찾아가지고 왔어요.
중요한 결정과 책임의 순간마다 등장하는 작은 조각, 도장. 수제 도장은 여전히 누군가의 소중한 일에 쓰이며 소장 가치를 더하는데요.
되게 만드는 과정이 되게 재미있고, 사실 컴퓨터로 하면은 너무 짧은 시간 안에 쭉 나온, 나오는데 어, 오랫동안 해주신 분이 만들어주신 걸 보니까 사용할 때 좀 더 정성스럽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기계로 오 분이면 뚝딱 도장을 만드는 요즘이지만 수제 도장만을 고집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 같은 거 두 개 파셨어 하는 거라. 그래서 자기 이름이 아닌기라. 그 누구 건데 이러니. 우리 회장님 끼라는 거라. 저 회장. 그럼 우리 회장이 <laughs> 깜빡깜빡 한다 이기라. 어. 컴퓨터 보면 똑같은 두 개 만들어 줬었죠. 한 개 회장 주고 한 개 제가 있으면 그 회장 권리를 하는 거 아니에요. 그 사람에 맞도록 그렇게 해줘야 되거든. 예, 그래서 그 이름에 맞도록 그 맞춰주는 것이 진짜 이제 손으로 하는 조각이라.
천구백칠십 년대 성행했던 도장업은 과학기술이 발전하고 간편한 서명이나 공인인증서가 생기면서 사양길에 접어들었습니다. 비록 세월이 흘러 점점 사라져가는 기술이 되었지만 오늘도 자리를 지키고 있는 정천식 씨.
이 칼이라고 하는 거는 써보면 강도가 달라, 강도가. 쇠가. 그럼 너희 만드는 쇠를 갖다 내가 사용하는데 이 쇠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이 하면서 좋은 쇠를 찾는 거라. 칼이 좋아야 잘 되니까. 그러니까 많이 만들어 보고 그게 칼이 많아지는 거라.
일 센티미터 안에서 이루어지는 작지만 큰 예술. 그런데 이때 장인은 새기던 도장을 버려버리는데요.
아, 인장을 새기다 보면은 내 마음에 안 들면은 남을 못 줘요. 내 마음에 드는 것을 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에 안 드는 건 이렇게 줄 수가 없어요. 왜냐, 모든 일은 내 마음과 머리로 사는 건데, 예? 머리만 굴리가 안 되거든요. 마음으로, 머리와 마음이 같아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마음이 개운해야 기분이 좋죠.
잘못 새긴 도장은 두 번 생각하지 않고 버린다는데요. 남다른 노력을 통해 도장을 작품으로 만드는 필연적 과정이라고 합니다. 더 힘들더라도 처음부터 끝까지 일일이 손으로 하는 게 그만의 정성인데요.
자, 좋은 인장 이제 시집 보내야 되니까 <laughs> 잘 가서 잘 살아야 된다. 이. 철학이라고 하는 거는 성명학에, 성명학에 이름이 나와 있어요. 그러면 그 성명학을 보면 이름이 좋은 사람은 좋은 대로, 이름이 획수가 하나 부족하면 하나 채워주고, 제 이름 맞도록 그 인자 들어가는 사람이 있고 신자 들어가는 사람, 장자 들어가는 사람, 안 좋은 사람은 방비를 해주는 거라.
잠시 후 그는 늦은 점심 식사를 합니다. 자리를 비운 사이 혹여나 손님이 찾아올까 도시락을 챙겨오는데요.
여자가 똑똑해. 세 시쯤, 두 시 반, 세 시 사이에. 그때 도시락 내 먹고. 그냥 반복되는 생활이면서도 즐거운 게 어디 있냐. 매일매일 새로워. 나는 아침에 걸어올 때도 새롭고, 이 모든 게 막 새로운 마음으로 사니까 즐겁지.
매일매일 최선을 다한다는 정천식 씨는 도장 만드는 일을 천직으로 여겼습니다. 처음 도장을 파기 시작한 것은 육십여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그러니까 꿈에 딱 졸업하는 동시에 학교 선생님이 목도장 이러다가 이름 파가지고 우리, 우리 모르게 조금이란 그 통장에다 여기 나왔어. 어, 그 신기한 게 여기라. 그때 그걸 보고 칼을 만들어갖고 바로 만들어지는 기라. 그때부터. 그 학교 중학교 되면 한 삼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걸어 다니게 되거든. 애들 그거 봐주고, 간빵 사 먹고. 그때부터 자라는 거예요, 이게. 이게. 그럼 동네 사람들, 그 뭐, 어른들 일이 없으면 목도장 같은 거 동네 거는 내가 직접 만들어주고. 어.
십 대 청년은 칠십 대의 머리 희끗한 노인이 될 때까지 외길을 걸었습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어려움도 많았다는데요.
쇠를 만지면 손을 다치게 돼 있어. 그제? 그러나 그것이, 예, 안 다치고는 이겨낼 수 없는 게라. 이제 오래되면 이제 다치는 게 없지만 그런 게 서툴 때는 다칠 수도 있고.
서랍에서 꺼낸 낡은 종이 묶음에는 그간의 흔적이 깃든 각양각색의 도장 모양들이 있습니다.
이게 내가 걸어온 발자취를 찍어놓은 거라. 예, 그러면서 되돌아보고 되돌아보고 자꾸. 음. 그 이름은 둥근데 하고 네모짜리는 낙관용이라고 하거든요. 그죠? 그런 건 이 작품이라고 전각이라는 건 돌이나 이런 데 새기는 건데, 이 글을 새기는 거는 그냥 새기는 게 아니고 그 안에 오묘하게 참 봐도 싫증 안 나는 그런 좋은 글귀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 번 해보고 해보고 해가지고 좋은 글귀를 만들어 놓는 거예요.
도장을 예술이라고 여겨온 정천식 씨는 끊임없이 공부하는데요. 그가 좌우명으로 삼은 단어가 있습니다.
정관, 정관, 고유정자 볼관자라. 응? 모든 거는 고요한 마음으로 사물을 바라볼 때 모든 게 이루어진다 이 말이야.
손으로 하는 많은 일과 물건들이 잊혀져 가는 요즘, 작은 보물 창고에서 수제 도장의 맥을 이어가고 있는 장인의 꿈은 무엇일까요?
내가 가진 나머지 여생을 어떻게 살아가라는 목표가 있어요. 내가 한 작업은 백 세 이상까지 해야 되겠다는 그런 멀리 보고 좋은 재료에다 한 땀 한 땀 하면서, 예? 인생의 보람을 사는 거예요.
어떤 직업을 소유하는지가 중요한 가치가 된 현대사회에서 세상의 모든 직업을 살펴보는 일은 의미가 깊습니다. 급변하는 세상 속 묵묵히 자리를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